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공투자 수익 실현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게 하자 주식아카데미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포스코홀딩스 주민들 반갑습니다. 명절 연휴 잘 보내고 계시죠? 2월 17일 화요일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겐 휴무일임에도 불구하고 항상 이렇게 라이브 방송만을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올 한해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고요. 주식시장에서도 건승하시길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또 하루가 지나고 나면 장이 열리기 때문에 제가 트레이더 출신이다 보니까 주요 호재 그리고 핵심 전략에 대해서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바로 리튬 산업에 대한 본격화가 시작되는 과정이 이미 1월 29일이었죠. 얼마 지나지 않았고 아르헨티나 리튬 1공장이 상업 생산에 돌입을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약 3주차에 접어들고 있고 3월 말에 대한 가동률은 60%를 거쳐서 하반기 풀가동 체제에 진입이 예상되죠. 광양의 수산화 리튬 공장과 더불어서 리튬 판매가 실적의 핵심 축으로 이제 기여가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 거의 2년 넘게 이 공장에 대한 설립이 있었기 때문에 이 구간에 대한 주가 방어가 충분히 또 될 수 있는 예측이 되고 있죠. 거기에 부동의 1위죠. 철강 부분에 대한 실적 반등, 중국 공급 과잉 완화와 국내 철강 수요 회복에 힘입어서 1분기부터 영업이익이 유의미하게 이제 개선이 될 전망이기 때문에 특히 조선, 방산, 고부가가치 제품에 대한 수익성의 방어를 하고 있습니다. 일회성 리스크에 대한 부분도 해소가 됐고 2차전지 소재의 매출이 계속해서 크게 올라가면서 여기에 포스코 DX를 바탕으로 이제 로봇 관련된 섹터, 전자동화 시스템까지 지금 21세기 먹거리에 충분한 재료를 마련해 놓은 게 바로 우리 포스코 홀딩스의 움직임입니다. 그만큼 상승의 바닥에서 올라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힘을 받을 수가 있겠고 차트의 분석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차트 브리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포스코홀딩스 지금의 구간에 있어서도 우상향으로 완벽하게 올라가는 자리가 형성이 됐고 이러한 차익 실현들이 크게 멘탈이 흔들릴 부분은 없겠죠. 전체적인 수급도 이미 들어오기 시작을 했어요. 빠져나갔던 오랫동안 빠져나갔죠. 외인 그리고 기관, 금융까지 이 보수적이고 중도적인 연기금까지 물량을 확보하고 있다는 점은 정말 매우 긍정적인 자리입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대한 자료들은 꾸준하게 상승에 힘을 받을 수 있는 막강한 정보력, 자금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투신까지, 여기는 국민연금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굉장히 잠정이익, 계약수주, 영업이익이 없으면 절대 자금이 들어오지 않는다라는 거 여러분들께서도 모두 다 알고 계시겠죠. 포스코홀딩스 주인들께서도 업황도 이제는 개선이 충분히 됐기 때문에 지금 그 어떠한 부분도 주가가 하방으로 떨어졌었던 구간은 없어요. 차익 실현이 나왔던 건 다시금 이렇게 반등의 추세가 전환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업황이 받쳐주고 시황이 여러분들 거의 매일매일 신고가를 갱신해주고 있죠. 정말 다양한 투자의 가이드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우리 포스코홀딩스 주님들을 위해서 특별하게 명절 동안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서 준비한 자료입니다. 놓치지 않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도 다양한 투자의 가이드의 확장서 체크해 보셔야 되겠죠. 자, 코스피가 7,500도 가능하다. 파격 시나리오 가능하죠. 바로 세계 3대 자산운용사 JP모건입니다. 이 글로벌 투자은행 JP모건이 최근 5,000피를 돌파한 코스피 지수가 7,500포인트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전망을 했죠. 자, 모든 면에서 최고 성능이라는 한국 주식 전략 보고서를 내놓고 코스피 목표 지수 기본 시나리오가 6,000, 강세 시나리오는 7,500까지 상향 조정을 해줬습니다. 즉 시황이 충분히 받쳐주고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시장이 살아나고 있을 때 이 분산 투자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 매일 아침 8시 30분에 17년차 주식 트레이더 출신이다 보니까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죠. 시장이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트레이더들, 애널리스트, 저 같은 자산운용사 출신들도 모두 입을 모아서 이 분산 투자의 기회가 완벽하게 열렸다는 얘기 다들 들어보셨겠죠. 자, 2월 13일 금요일입니다. 여러분들 모두에게 같은 시간 같은 대응으로 일괄 발송을 해드렸고요. 주식 아카데미 SK 이터닉스 종목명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안전하게 부분 익절 25% 익절하시고 3차까지 충분한 재료가 남아있는 과정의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모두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추천 이유는 SK그룹, 여러분들 엄청 하이닉스를 시작으로 상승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죠. SK그룹이 정부 정책 과정까지 맞물리는 신재생에너지, 이 신규 합병 상승의 완벽한 모멘텀, 또 한 번의 시장의 활력을 불어넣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모두에게 안내해드렸죠. 자, 첫째 코스피 종합시장부터 살펴보시게 되면 또 한 번의 신고가를 갱신해주면서 5,550포인트까지. 정말 저도 주식을 한 20년 가까이 하고 있지만 이런 포인트는 본 적이 없습니다. 자, 우리 SK 이터닉스 2월 13일 금요일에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고요. 지금 우상향으로 완벽한 자리의 패턴을 보여줬고 상승의 원동력의 자리에서 26.05%까지. 하지만 제가 변동성이 항상 시장이 살아났을 때 있기 때문에 25% 정확한 타이밍에서 안내를 드렸죠. 바로 SK그룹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SK 이터닉스 오늘 같이 만들어 가신 모두 시청하시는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매일매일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놓치지 않고 체크해 보시는 것도 현명한 투자의 가이드가 될 수가 있겠죠. 2월 13일 금요일 오전 8시 30분에 모두 다 같이 주식 아카데미에서 일괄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주식 아카데미에서 이미 1000여 분 가까이 꾸준하게 문자를 받고 계시고 종목 선택하고 계시죠.
받으시는 분들은 굳이 중복 문자는 발송 안 해주셔도 됩니다. 하지만 제가 자동 문자 발송이 1000건밖에 자동으로 되지 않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아마 못 받아보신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보내주신 분들께서도 다시 한번 체크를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조금의 양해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내 친구, 내 지인, 요즘 주식시장 얘기 안 하시는 분들이 없은데 이상하게 내가 선택한 종목만 자꾸 하방 압력을 그렸던 경우들 굉장히 많이 하셨을 겁니다. 17년차 주식 트레이더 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모두 다 안내를 드리고 김선재 대표 개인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습니다. 010-7310-5681번 매일매일 준비해 보실 수 있도록 매일이라고 간략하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장시작 30분 전에 8시 30분에 일괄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찾아왔죠. 지금이 그 완벽한 기회, 여러분들께서도 100% 무료 정보로 같이 상생하는 마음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이 준비해 가시고요. 혹시라도 문자를 못 받으신 분들은 다시 한번 전송을 해주시면 제가 일일이 수동으로라도 체크를 해서 발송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놓치지 않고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제 영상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주변 정보도 많이 담아왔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랄게요. 한국형 AI 챗GPT가 1조 245억이라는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된 후에 삼성전자와 직접 미팅을 가졌죠. 챗GPT 국내 95% 구현이 목표, 새로운 AI 시대를 예고한 이재명 정부. 이게 바로 공공 데이터적인 부분에서도 사용이 될 거고, 인수합병 M&A의 거물, 다들 알고 계시는 삼성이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흐림 로봇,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인수합병 관련해서 삼성이 소문으로만 10배 가까이가 상승을 했고, 실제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에 성공하면서 20배 가까이 삼성 레인보우 인수효과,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했다. M&A 큰손, 그게 바로 삼성전자의 힘이라는 겁니다. 이 반도체 관련된 황금주가 될 수가 있겠죠. 외국인이 200만 주 대량 매집이 벌써 들어갔고 급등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유, 첫 번째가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고 국내 정부에서도 지원을 아끼지 않고 챗GPT 수혜가 된 이 반도체 핵심 부품주입니다. 세계 최초 수준의 탄소 저감, 친환경이겠죠. 대량 거래량을 폭발을 하고 급등 조건을 모두 다 갖춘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완료했습니다. 국내에 챗GPT가 없기 때문에 해외의 선례를 반영해서 국내 정부에서도 지원, 100조 시대를 열겠다는 AI 챗GPT 정부 사업에 삼성전자가 1조 275억이라는 막강한 금액을 투자하기로 확정이 됐죠. 이미 코난테크놀로지가 삼성전자 투자 언급에 8,400원짜리 종목이 78,000원, 9배가 폭등을 했던 우리 코난테크놀로지, SNS텍 역시 마찬가지로 1600%가 급등을 하면서 완벽한 상승의 여건을 맞춰줬죠. 우리도 미리 준비하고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만 잡으시더라도 충분하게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현재 단돈 몇천 원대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주로 안내를 드리고 있죠. 외국인들이 이미 200만 주 넘게 계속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고 강남의 큰손들이 물량이 나오는 순간순간 강력한 매집세를 보여주고 있는 우상향 방향의 완벽한 자리의 종목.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꼭 체크해 보셔야 될 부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자료이기 때문에 상단의 김선재 대표 17년차 주식연구원 트레이더 출신이다 보니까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습니다. 010-7310-5681 문자 히든 두 글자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종목명, 목표가격, 매수 매도 타점, 최대 보유기간은 1개월에서 최대 3개월까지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이 노릴 수 있는 시장이 맞춰주고 있기 때문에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010-7310-5681 히든 간략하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당연히 100% 무료 정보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고요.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밑거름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